야, 옷 먹는 거 아닌데.
이 줄은 뭐야, 이거? 이거 또 깨끗한 거 없나?
타고 놀라고요. 쇠줄 해놓은 건데 그 사이 험악해진 거야.
아, 그래?
어, 아파. 예. 내려가. 그래. 아야. <laughs>
안 내려가?
내려가라, 앉아. 여기로 가라.
안 가는데. 더 위로 가는데. <laughs> 어?
야, 기 먹을래. 자, 여기로 가.
다시. 아, 이 갔다. 어.
더 높은 데 가야 가네.